안녕하세요 여러분, 스완입니다. 오늘은 뭐 men's beauty 에디터, 유튜버 스완이 아니라 제 본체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우리 채널의 메시지가 이제 뭐 남자들도 쉽게 관리하자 이런 내용이고, 저도 관리를 하면서 제 인생이 진짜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을 해서 <laughs> 옛날 사진들 많이 좀 보여드리고 지금까지 형 관리들을 좀 돌아보면서 나이대별로 특히 이런 것들이 좀 저를 많이 바꿔준 것 같다 하는 것들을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10대 중반에 처음으로 좀 이런 관리, 외모에 관심을 갖게 된 것 같아요. 이때 이제 제일 먼저 했던 거는 옷이랑 머리였습니다. 남자들은 솔직히 이제 어머니가 사준 옷에서 탈출하는 순간이 옷에 관심을 갖는 그런 순간 아닌가요? 처음부터 너무 좀 공격적인 <laughs> 그런 스타일을 시도하는 것보다는 좀 깔끔한 옷차림으로 시도해보는 게 좋다는 생각이고, 그런 것들이 좀 가격대도 저렴하고 그리고 체형에 관계없이 좀 어울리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저도 솔직히 그냥 맨날 검은색 상의에 청바지 이렇게만 계속 입었었는데 그냥 어디 가면 옷 깔끔하게 잘 입는다는 소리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헤어는 사실 제가 중학교 때 동그란 스타일에 볼륨을 되게 많이 주는 댄디컷이 유행을 진짜 많이 했는데 제가 완전 직모다 보니까 그런 스타일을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고데기를 시작을 했죠. 머리를 매일 아침 그렇게 하고 나가면서 좀 여자친구가 처음으로 생겼던, 잘 지내니? <laughs> 요즘 사실 남자분들 손질 진짜 많이 하시지만 나가면은 데이트 할 때도 그냥 이제 말리고만 이렇게 나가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펌을 좀 하든 아니면 요즘 스타일은 머리를 숱을 그래도 가볍게 좀 자르고 포마드 같은 걸로 좀 자연스럽게 손질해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이때까지는 많이 어리기도 했고 뭔가 드라마틱한 변화 이런 거라기보다는 이때부터 일찍 관심을 좀 가져놓은 덕에 대학교 가서나 그리고 더 나이가 먹어서도 점점 좀 나아지는 게 있었던 것 같다. 주변을 보면 아무래도 옷도 그렇고 머리도 그렇고 좀 일찍부터 관리 시작하는 친구들이 좋은 피드백을 되게 많이 받잖아. 쟤 옷 잘 입는다, 아니면 뭐 머리 예쁘다 이런 피드백을 받으면 점점 더 그런 거에 관심을 갖고 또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사실은 뭐 옷이나 헤어 이런 것들이 좀 쉽게 바꿔보고 도전해보기 좋은 그런 관리 영역이라고 생각하고, 유튜브에 요즘 영상도 진짜 많고, 그리고 이제 10대 후반에서 20대 초반에는 정말 인생을 바꿔준 사건인데 여드름이 폭발을 하기 <laughs> 시작합니다. 이때가 없었더라면 이 유튜브 채널도 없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고2 겨울부터 갑자기 수능 스트레스 이런 것 때문인지 피부가 엄청 뒤집어지기 시작했어요. 수면도 불규칙해지고 밤에 또 공부한다고 인스턴트 같은 거 되게 많이 먹어서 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은데, 고3 여름에는 진짜 폭발을 하더니 수능 끝날 때쯤에 몇몇 친구들은 제 얼굴을 못 쳐다보겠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린 마음에 약간의 상처가, 솔직히 이때는 저도 좀 충격 많이 받아서 사진을 또 막 그렇게 막 찍어놓지는 못했어요. 근데 이때 이제 많이 찍어놨어야 이제 유튜브 각을 좀 더 뽑았을 텐데, 하여튼 가장 큰 건 이제 고3 때 공부를 막 그렇게 하고 스트레스 받으면서 화장품도 막 바꿔 써보고 했지만 이런 피부 관리까지 제대로 하기는 조금 버거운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나마 다행이었던 건 이때 이제 압출 관리를 진짜 잘했어요. 면봉으로 고름 진짜 올라온 것만 짜고 소독약 바르고 패치 붙이고 요거를 진짜 잘해가지고 여드름이 많았던 거 대비해서 저는 엄청 큰 패인 흉터나 색소 침착 같은 건 많이 없거든요. 근데 막 그런 흉터들은 사실 피부과에 가서 시술 받는다고 해도 복원이 막 엄청 빨리 되진 않는 그런 부분이라서 수능이 끝나고 피부과 가서 뭐 레이저나 이런 시술들을 받았고, 근데 뭔가 그런 관리법들이 조금 안정되기 시작한 20대 초반까지는 계속해서 좀 여드름이랑 싸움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이때 진짜 어떻게 보면 대학생활 막 시작하고 이럴 때까지도 외모로 스트레스 진짜 많이 받았고 피부가 안 좋은 게 얼마나 좀 신경 쓰이고 이러는 건지 누구보다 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피부가 타고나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물론 그런 부분도 있어요. 근데 주변에 이제 저도 그렇고 확 안 좋았다가 이제 또 좋아지는 케이스도 많이 보고 해가지고 분명히 이제 관리랑 노력으로 커버할 수 있는 부분도 있다. 여드름은 사실 진짜 이렇게 짧게 얘기할 건 아니고 훨씬 더 할 얘기가 많기 때문에 3월부터 저희가 여드름 관리에 대한 시리즈물을 좀 제대로 정리해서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그것도 또 많이 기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20대 중반으로 접어들면서 피부는 사실 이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종종 트러블은 나긴 하지만 진짜 많이 좋아졌고, 이때부터 시작했던 관리는 일단은 운동. 사실 군대에서 보급병이 있어서 거의 사무실에 있었거든요. 활동량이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에 비해서 좀 부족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운동을 좀 해야겠다. 주변에 좀 운동하는 선후임 분들한테 웨이트를 좀 배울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177인데 제가 거의 60kg 초반대? 진짜 말랐었거든요. 근데 전역할 때쯤에는 한 67kg까지는 그래도 몸이 커졌고 지금은 한 70kg? 성인 되고 나서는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조금 웨이트나 이런 거를 시작하면 아무래도 뭐 근육이 붙는데 시간이 좀 걸리다 보니까 확실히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복근, 식스팩 막 언제나 바디 프로필에 준비된 그런 상황은 아니더라도 쉐입이 어느 정도 나오는 그런 몸을 저도 가지려고 늘 노력하고 있는데, 그 무엇보다 그렇게 좀 운동을 하는 습관을 들여놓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군대에서 이제 머리가 <laughs> 되게 갑자기 짧아지고 하다 보니까 머리 외적인 걸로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잖아. 그러면서 사실은 그루밍에 되게 더 많이 관심을 갖게 됐거든요. 그때 이제 제 옛날 유튜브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염 자국이 여기 이방 수염처럼 되게 진했어가지고 그걸 이제 가리려고 사실 처음 시작했던 게 이제 피부 메이크업. 그리고 이제 눈썹이 제가 뒤에가 그려놨지만 좀 비어 있어서 그런 거를 좀 채우려고 눈썹 그리는 것도 또 시작을 했고, 그런 것들 하나하나 좀 신경을 쓰게 되니까 뭐 흑꿈치 없애는 거, 운동하면서 땀도 많이 나니까 땀 냄새 관리 또 이런 것도 신경을 되게 많이 쓰게 된 거죠. 그래서 사실 제가 이런 그루밍 시작했을 때는 뭐 이런 컨텐츠 같은 것도 많이 없었고 주변에 하는 친구들도 많이 없어서 오히려 제가 피부가 되게 깔끔하고 <laughs> 제 몸에서 다른 친구들보다 땀 냄새가 좀 덜 나고 이런 것들이 확실히 조금 더 차별적으로 어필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기본적인 관리들, 뭐 코털이라든지 그런 게 조금 제 주변에도 잘 신경 안 쓰는 친구들이 많은데 이제 우리가 그런 거를 신경 딱 써주기 시작하면 기본적으로 먹고 들어가는 점수들이 분명히 좀 있는 것 같다. 저도 너무 피곤하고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코털 관리하고 눈썹도 좀 다듬고 그런 그루밍적인 관리들도 꼭 같이 챙겨주고 있습니다. 앞에 말한 옷이나 헤어, 그다음 그루밍 같은 관리들도 처음에 했을 때는 되게 아 이거 뭐지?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런 게 있었는데 막상 하고 몇 개월 정도 지나면은 그냥 습관처럼 했던 것 같아요. 이런 것들에 대한 습관을 좀 들여놓고 유지를 하면서 확실히 이제 옛날보다는 조금 더 깔끔한 스타일과 외모가 된 것 같다. 확실히 제가 그냥 갖고 태어난 거 이상으로는 확실히 유지를 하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즘은 앞에 해온 관리들을 이제 유지를 계속 하면서 내 일에도 또 같이 집중을 해야 되는 시기인 것 같아요. 요즘은 사실 앞에 관리들이 되게 그냥 습관이 되다 보니까 안티에이징 추가로 좀 관심을 갖고 있고, 그 부분은 사실 아우라 형이 진짜 전문가라서 종종 물어보기도 하고요. 또 건강이나 컨디션 유지가 진짜 중요하다는 생각을 많이 해서 영양제도 많이 챙겨 먹고 있고, 진짜 솔직하게 말하는 거지만 제가 뭐 관리를 하는 이유 이런 게 결국에 뭐 자기 만족, 뭐 사회생활 하면서 좋은 이미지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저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그 마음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저는 제 여자친구도 일도 열심히 하고 그러면서 관리도 열심히 하는 되게 멋있는 사람이면 좋겠는데, 뭐 여자들도 똑같지 않을까. 다들 바쁜 와중이지만 이렇게 관리를 습관화하고 계속 지켜나가는 게 결국에는 내 뭐 자신감이나 일에도 또 도움이 되더라고요. 우리 세대는 우리 부모님 세대들보다 넓은 의미에서 관리는 진짜 평생 하고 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저는 하거든요. 바쁜 와중에도 가끔 오시면 좀 얻어갈 게 있는 채널이었으면 좋겠고, 그렇게 또 많은 분들한테 긍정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가고 싶어. 할 게 남았어.